갔다가 취한 꼴 보이면 안 된다고. 누구라고 말 안 하겠지만 누구처럼 가가지고 막 술을 병째로 마시고 이제 쓰러져가지고 이거 하- 하단 중- 중단.
두 번째 테마는 대학생활입니다. 개인과제 레포트 삼십 장 대 한 학기 내내 팀플. 자, 하나, 둘, 셋.
팀플.
팀플. 어? 이건 좀 맞네.
아, 왜냐면 삼십 장은 좀 아닌 것 같아.
삼십 장 힘들어. 삼십 장은 거의 뭐 안녕하세요를 이응 아 니은 니은 여 이응 막 이렇게 써야 되잖아.
최대로 써본 장수가 몇 장 정도 돼?
나는 여섯 장.
어, 나도야.
여섯 장.
그래. 아니, 여섯 장도 너무 힘들었어, 나는.
여섯 장도 힘들었어. 거의 교수님한테 했던 말 또 하고 교수님 보시면서 얼마나 무섭겠어 막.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삼십 장을 쓰면 교수님은 다 볼지도 약간 궁금하긴 해. 근데 팀플은 괜찮아?
팀플은 괜찮. 여태까지 해서 팀플 나빴던 거 있어? 난 다 괜찮았어가지고. 팀플은 이제 사람이 힘들지만 개인 과제 삼십 장은 그냥 힘들어.
그리고 팀플 좋은 점도 있어. 팀플을 하면 몰랐던 사람을 알게 되니까 좋은 점도 있어.
어, 이미 개인 과제 삼십 장은 추억으로 술자리 안주가 되지 않을까.
한 학기 팀플.
레포트.
왜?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삼십 장이야.
삼십.
왜 팀플로 많이 배워봤어?
아니, 나 팀플을 별로 안 해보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안 맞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안 맞은 사람이랑 팀플이 걸렸는데 걔네랑 한 학기를 한다?
배워봤어? 아, 아, 맞아.
그건 진짜 답 없어.
아니, 근데 내가 휴학을 했지만 저번 일 학기 때 일곱 개 수업 중에 다섯 개가 팀플이었어. 진짜 솔직히 진짜 오바잖아. 근데 어찌어찌 하다 보면 사람이 할만해. 근데 삼십 장은 솔직히 나 혼자 방에 틀어박혀서 삼십 장 쓰는 거잖아. 그럼 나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요런 수업들은 따로 공부를 안 해도 사실 과제만 해치운다는 느낌으로 가도 크게 그러니까 그 과목에 신경을 좀 덜 써도 된다 라는 게 있지.
응, 응. 오.
근데 나는 팀플은 나 개인적으로 나랑 안 맞는 사람이랑 뭔가를 하는 걸 정말 못해.
아.
교양 수업 팀플을 했었는데 그게 한 학기 내내 그 팀으로 하는 팀플이었거든.
어, 응.
내가 발표였거든. 여튼 이제 피피티를 하기로 하신 분이 있었어. 그분이 너무 너무 막 당당하게 아 피피티는 제가 할게. 그 형이 나보다 두 살이 많았는데 어, 자신감 그게 아니었.
막 자신감이 넘쳐? 왜, 왜?
제가 할게요 그럼 그냥 하고. 그래서 어, 오케이 하고 피피티를 먼저 싹캠에 제출을 해, 하고 그 다다음 날인가에 내가 발표를 하는 그런 그거였거든.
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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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열두 시에 딱 마감인 상황이었는데 내가 그날 오전에 그 단톡방에다가 혹시 제가 발표니까 피피티를 혹시 완성되는 대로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줬더니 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피피티라는 거를 처음 알았을 때 만든 피피티 있잖아.
어.
그 기본 디자인의 기본 디자인의 제목 그리고 사진이 사진 이렇게 사진을 어떻게 올리는지 잘 크기 조정하는지 몰라서 제목 약간 이렇게 가리고 근데 또 그 와중에 꾸미고 싶었나 봐.
기본 양식에다가 그냥, 오.
애니메이션 그 기본 애니메이션이 <laughs> 겁나 들어가 있어. 페이지 넘길 때마다 막 공이 막 날라오면서 팡 펴지고 한 방을 매기고 싶은 거야. 발표 날 그때 열두 시부터 나 혼자 피피티를 만들었어. 그리고 발표 날 내가 교수님 발표 시작하기 전에 교수님이랑 애들 다 있는 데서 발표하기 앞서서 교수님께 보내주신 자료가 부족함이 좀 많아서 제가 따로 준비해온 자료로 발표해도 되겠습니까?
아, 아, 아,
이러고 했더니 교수님 아 그러세요?
와.
그런 거야.
어.
그러고 나서 내가 쪽지로 보냈어. 그 피피티는 저희 조의 것이 아니다.
아,
어떻게 좀 따로 평가할 수 있냐 했는데 여지없이 C뿔이 나왔고 그 다음 학기에 재수강해서 커버했지.
와, 와. 어, 근데 진짜 이런 거 생각하면 진짜 팀플이 최악이긴 해.
다음은 팀플에서 전 애인 만나기 대 팀플 빌런 만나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전애인 빌런 만나기가 괜찮다고?
빌런 만나기. <laughs> 왜? 어, 전애인 괜찮다고?
안 괜찮아? 전애인이 더 괜찮지 않아?
상상해봐. 전애인이 너랑 팀플에서 만났어. 팀원이 세 명이야.
오히려 약간 더 일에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팀플에만 집중해도 부족한데 빌런이 이제 갑자기 파토 내면 아 자료조사 누가 하지 이런단 말이야.
그게 맞긴 한데 난 빌런이면 차라리 그냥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빼고 이제 다, 나머지 팀원 있을 거 아니야.
음.
일을 배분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이름 뺀다고 통보를.
솔직히 한 거 없으시니까 이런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철저하면 전애인도 그렇게 철저하지 않아? 약간 쓱 하고 이거 자료조사 해주세요 끝! 할 수 있지 않아? 난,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너무 매정한가 내가?
어, 너가 약간 좀 약간 로봇 같아.
로봇 같아.
어.
아, 또 너무 너무 차가웠나?
그거에 아- 안 휩쓸려 너는 약간.
휩쓸리지 않으려고 더 집중하지 않을까? 더 아예 몰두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발표면 더 열심히 발표를 해서 안 좋게 끝났어도 과제는 팀플은 좋게 끝나야 되잖아. 딱 팀플 발표 앞에 나가서 찢어 놓으면 이제 무대를 뒤집어 놓으면 교수님이 어, 이 친구 발표 잘하네 몇 점가 하면 삼 점이다 이러면 전애인도 이제 속으로 과제 잘 받았다 끝! 좋은 인연으로 끝냅시다 하는 거지.
오,
빌런.
잠깐만.
빌런. 아니, 전애인을 그냥 그리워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 아 나도 그럼 빌런 할래.
빌런? 아니야, 내 생각에 전애인이야.
아 싫어, 나 빌런 할 거야.
빌런 할 거야? 애초부터 아 그래 저분은 깍두기야 깍두기야 이러면서 세네 막 그냥 이미 배제시키고 나머지에서 아 여러분 우리끼리 열심히 해봐요 이런 느낌인데 전 애인이 팀플이다?
그래 맞아.
하면 막 나 혼자 괜히 막 신경 쓰이고 막 없던 감정도 생겨보면 어떡해?
그럼 좋은 거 아니야?
마주치는 아, 안 좋은데?
없던 감정이 생긴 거잖아.
아니지! 그래서 약간 이번에 환승연애 희두 말 들었나요? 반가움에 속지 않을. 일단 자리가 생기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나다 보면 어? 갑자기 사랑이 확 튀고 이러면 어떡해?
근데 팀플에 전애인이 있는데 팀플에 또 한 사람이 전애인 현남친.
응. 응.
현남친이 막 오는 거지.
와.
커피 사들고.
와!
얘기 많이 들었어 이러면서.
나 너무 싫어. 제일 싫어. 그럼 내가 그냥 빌런 되고 그냥 깍두기로 살래. 맞지 않아? 이게 낫지 않아?
그치. 그래. 그리고 전애인이 팀플에 있으면은 연락하려면 그 차단돼 있던 거 다 <laughs> 풀고 그래야 돼.
그래. 와! 어, 진짜 최악이다.
그럼 연락처 삭제했던 거 다시 다 받고.
그러네. 진짜 최악이다.
그리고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내 전애인들은 보통 다 나 차단해놨던데.
원활한 합의 바랍니다.
다 게시물이 안 떠.
어, 너무 애- 심했다. 너무해!
마지막은 막차 타고 엠티 가기 대 엠티 가서 막차 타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막차 타기.
막 차 타고 엠티 가기. 집으로 온다고?
음, 엠티 가서 막차 타기.
이제 술자리 이제 좀 신나는데 갑자기 열 시에 어, 나 집 좀 이러고 간다고?
약간 갈리지 않나? 이미 이미 쓰러질 애들 쓰러져 있고.
야, 열 시에는 너무 일러.
아저씨 너 엠티 안 가봐서 모른다.
한 시까지는 솔직히 재밌는 이야기는 그 뒤에서 나온단 말이야.
아 뒤에 나와. 가서 막차는 타고 오면 엠티 갔다 왔어는 할 수 있잖아. 약간 갔다가 취한 꼴 보이면 안 된다고. 누구라고 말 안 하겠지만 누구처럼 가가지고 막 술을 병째로 마시고 이제 쓰러져가지고
어, 많이 난처하고 계시네. <laughs>
음, 음, <laughs> 술을 먹고 취해서 실수를 해봐.
아,
알던 사람도 아는 척을 하면 안 돼. 약간 안녕하세요 했는데 본인 기억이 없어서 자신감 안녕하세요 했는데 다음날 애들이 이제 이러면 이제 수만 가지 생각 내가 어제 뭐 잘못했나?
야, 끔찍해.
이러다 갑자기 형 그때 기억나요?
근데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실수를 안 한다는 가정하에 막차 타고서 야 얘들아 뭐 하고 있었어?
음.
하면서 이제 낄 것 같아.
어, 약간 막차 어림도 없지.
야 이제 이제 내 차례, 이제 내 무대 이러면서.
막차 타고 엠티 가기.
아, 엠티 가서 막차 타기.
에잉?
야, M, 막차 타고 엠티 가면 몇 시인데?
아, 근데 또 생각해보면, 아, 나 바꿀래. 엠티 가서 막차 타기. 약간 아쉬울 때 떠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래, 그래, 그게 나아.
왜냐면 내가 저번 이번에 갔잖아. 근데 살짝 내가 새벽에 진짜 텐션이 겁나 다운돼가지고 소파에 그냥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차라리 그냥 낮에 이렇게 불태운다? 어, 뭐 언니 가지마 이럴 때 어, 미안해 나 가야 될 것 같아 이러고 약간 주인공처럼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그게 나을 수 있어. 한 시 막 이때쯤 도착한다 치면은 이미 약간 그 앞 분위기를 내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미 지네끼리 절정일 때 내가 끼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친해졌지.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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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이제 가부좌 틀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좌우만 계속 살피면서 어어어 하고 어, 남 개멀쩡하고 막.
어. 아. 그다음 남들 조금 알딸때리는데 나만 안 취해서 제정신이야. 왜냐면 장기자랑 같은 것도 다 앞에 다 하고 이런데 나만 그런 걸 못 즐기고 못 보면 좀 아쉽지 않을까.
이번에 또 장기자랑 했잖아.
좀 조용해주면 안 될까요?
꿈빛 파티쉘 추천.
조용해주세요! <laughs> 아, 이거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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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세요. 제발 제발 잘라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아, 나.
안녕. 좋아요 구독 다 눌러줘. 사랑한다.